여러분, 혹시 그런 기분을 느껴보신 적 있나요? 세상은 여전히 바쁘게 돌아가는데 나 혼자만 차갑게 식어버린 진공 상태 속에 갇혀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 말이에요. 저에게는 15년 동안 제 분신과도 같았던 강아지 별이가 있었습니다. 작디작은 몸집에 이름처럼 초롱초롱한 눈망울을 가졌던 아이였죠. 하지만 지난달 별이는 노환으로 제 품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었습니다. 별이가 떠난 뒤 제 집 안의 모든 공기가 멈춘 것 같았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습관적으로 별이야, 잘 잤어? 라고 묻다가 돌아오는 대답이 없다는 걸 깨닫고는 다시 이불 속으로 기어 들어가 울기만 했습니다. 밥그릇에 남은 사료 부스러기 하나조차 치울 수 없었어요. 그걸 치워버리면 정말 별이가 이 세상에 없었다는 걸 인정하게 될 것 같았거든요. 여러분, 반려동물을 떠나보낸다는 건 단순히 동물을 잃는 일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일부분이, 내 영혼의 한 조각이 통째로 뜯겨나가는 일이죠. 구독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제가 가장 어두웠던 터널을 지나던 날 찾아온 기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어쩌면 지금 슬픔에 잠겨 있는 여러분 곁에도 누군가 발자국 소리를 죽이고 다가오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별이가 떠난 지 정확히 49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어른들 말씀에 49재가 되면 영혼이 마지막 인사를 하고 좋은 곳으로 떠난다고들 하죠. 저는 그날 하루 종일 별이의 사진을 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별이야, 이제 정말 가는 거야? 나 두고 가도 괜찮은 곳으로 가는 거지? 거기선 아프지 말고 마음껏 뛰어놀아야 해. 말을 마치자마자 거짓말처럼 마당 밖에서 텅, 텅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언가 무거운 것이 저희 집 대문을 긁는 소리였죠. 처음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우리 집은 꽤 깊은 골목 끝에 있어서 유기견이 찾아올 리가 없는 곳이었거든요. 그 아이는 믹스견인 듯 보였고 별이와는 생김새도 크기도 전혀 달랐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아이와 눈이 마주친 순간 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그 눈, 그 눈빛이 너무나 익숙했습니다. 겁에 질려 있으면서도 저를 보며 나왔어, 늦어서 미안해라고 말하는 것 같은 바로 그 별이의 눈이었죠. 원래 낯선 개들은 경계하기 마련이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는 마치 자기 집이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거실로 들어와 앉더군요. 제가 따뜻한 물로 씻겨줄 때도 녀석은 가만히 제 얼굴을 핥았습니다. 거친 혀의 감촉이 어찌나 따뜻하던지 참았던 눈물이 다시 쏟아졌습니다. 깨끗이 씻기고 보니 아이의 몸 여기저기에 흉터가 많았습니다. 얼마나 험한 길을 돌아 여기까지 온 걸까요? 저는 대충 허기를 채울 수 있게 고구마와 물을 내어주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소름이 돋을 만큼 놀라운 장면을 목격한 건요. 별이는 뜨거운 음식을 주면 항상 앞발로 툭툭 쳐서 온도를 확인하곤 했거든요. 가르쳐준 적도 없는데 별이만의 독특한 습관이었죠. 그런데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낯선 아이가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설마 별이야? 너 별이니? 제 목소리에 아이가 고개를 갸우뚱하며 저를 쳐다봅니다. 그리고는 제가 가장 잊지 못하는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별이는 제가 우울해하거나 울고 있을 때면 항상 제 발등 위에 자기 턱을 괴고 가만히 눈을 맞추곤 했습니다. 엄마, 나 여기 있으니까 울지 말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이건 별이와 저만이 아는 비밀스러운 위로의 방식이었습니다. 지금 이 유기견이 제 발등 위에 똑같이 턱을 괴고 저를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아, 너였구나. 정말 너였어. 다시 돌아온 거구나. 저는 그 아이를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녀석의 몸에선 낯선 길바닥의 냄새가 났지만 그 품 안에서 느껴지는 온기는 분명 제가 알던 그 별이의 것이었습니다. 생김새는 달라졌어도 털의 색깔도 덩치도 바뀌었어도 그 영혼만은 길을 잃지 않고 저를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이 아이의 이름을 구름이라고 지어주었습니다. 별이가 구름을 타고 다시 내려온 것만 같아서요. 구름이가 온 뒤로 제 삶은 다시 생기를 되찾았습니다. 신기하게도 구름이는 별이가 좋아하던 산책로를 정확히 알고 있었고, 별이가 싫어하던 이웃집 짖는 개 앞에서는 제 앞을 가로막으며 저를 보호해주기까지 했습니다. 동물 전문가들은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저 우연이라고 비슷한 습관을 가진 개일 뿐이라고요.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지독하게 사랑했던 존재는 결코 우리를 혼자 두지 않는다는 사실을요. 혹시 여러분도 사랑하는 반려동물을 떠나보내고 매일 밤 눈물로 지새우고 계신가요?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그리고 주위를 둘러보세요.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의 담장 밑에서 들리는 작은 울음소리, 산책길에서 우연히 마주친 유기견의 눈빛, 혹은 꿈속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촉감. 그 모든 것이 떠난 아이가 당신에게 보내는 안부 인사일지도 모릅니다. 나 없다고 너무 울지 마. 나는 다른 모습으로라도 언제나 내 곁에 있을게. 별이가 구름이의 몸을 빌려 저에게 해준 말인 것 같습니다. 사랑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잠시 형태를 바꿔 우리를 찾아오는 법이니까요.